오늘은 벽치기 혼자 하는 날인데요. 배드민턴 안 갈 때, 운동 안 할 때는 혼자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와서 한 이틀에 한 번씩 벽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부터 시작했는데 10개도 성공 못 시켰거든요. 근데 좀 하니까 기본적으로 30개는 그냥 하는 것 같고 잘하면 50개도 넘게 하는 것 같아요.
숯불돼지 갈비는 명륜진사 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 김베리 오부장님도 명륜진사 갈비. 우리 회사 회식은 명륜진사 갈비.
집중력도 느는 것 같고 또 이게 벽치기가 공을 세게 쳐야 또 이렇게 공이 잘 돌아오더라고요. 내가 세게 치지 않으면 공이 엄청 밋밋하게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가지고 이 전완근, 손목 스냅 근력 강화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세게 치지 않으면은 공이 되게 밋밋하게 날아가요. 그래서 세게 쳐줘야 돼요. 세게 쳐주면서 자연스럽게 손목 스냅도 느는 것 같고 이 전완근, 팔 근력도 자연스럽게 같이 강화되고 있어요. 실제로 수비가 좋아졌는지 모르겠는데 게임 치면서 좀 수비가 좀 안정적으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늘었는지 모르겠지만 심리적인 효과도 있는 것 같고 뭐 실제로 늘었을 수도 있겠죠. 더 집중해서 연속적인 공을 받을 수 있으니까. 좀 빨리 해볼게요.
셔틀콕이 다 닳을 때까지 이 코르크 부분이 벽치기를 많이 하면은 많이 눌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할 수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 공이 다 닳을 때까지 저는 하고 나서 집에 갑니다. 저는 포핸드, 백핸드 번갈아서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숯불돼지 갈비는 명륜진사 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 김대리 오부장님도 명륜진사 갈비. 우리 회사 회식은 명륜진사 갈비.
배드민턴이 같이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혼자서 실력 늘릴 수 있는, 혼자서 연습하고 혼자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게 제한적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헬스 같은 그런 근력 운동은 혼자서 헬스장 가서 거울 보고 혼자서 자세 연습하고 무게를 혼자 늘려가면서 스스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인데, 배드민턴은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시간이 안 맞거나 일정이 안 맞으면 할 수가 없으니까 혼자서라도 이렇게 나와서 벽치기라도 하면서 실력을 늘리고 싶어요. 주차장에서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고 차 지나다니고 그러면 좀 쪽팔리긴 한데 극복해야죠. 라켓을 바꿔서 제 주력 라켓입니다. 나노플레어 700. 공이 지금 벌써 많이 닳았어요. 아, 힘들어. 공이 닳아서 새 콕으로 교체하겠습니다. 아? 공 나왔다. 아씨, 물집이 잡히네. 큰일 났다. 내 레슨인데.
숯불돼지 갈비는 명륜진사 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 김대리 오부장님도 명륜진사 갈비. 우리 회사 회식은
4월부터 유니코 코치님이 레슨을 그만두셨어요. 정정영 코치님은 계속 남아 계시는데 아무래도 제가 교대 근무를 하거든요. 3교대 하고 있는데 매주 고정적인 스케줄에 나오기가 힘들어가지고 같이 레슨을 더 이상 못하게 됐습니다. 4월부터는 제가 다니는 클럽에서 일주일에 2번, 3번 정도, 어제 처음 했는데 영상은 못 찍었어요.
어제 처음 받아봤는데 막 뭘 알려주는 분은 아니시거든요. 엄청 굴리시는 분이에요. 준비 운동을 일단 막 코트에서 엄청 많이 시키시고 그 다음에 엄청 뛰게 시켜요. 코치님의 철학이 좀 확실한 것 같아요. 일단 체력이 많이 늘고 체력을 향상시켜 놓고 발이 빨리빨리 따라갈 수 있어야 스트로크도 정확하게 나올 수 있다. 그런 철학을 갖고 좀 레슨자들을 빡세게 굴리는 좀 호불호가 있는 코치님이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제 큰 문제가 체력과 스피드이기 때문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처음 해봤는데 너무 충격받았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와, 진짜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힘듦이다. 공이 깨져서 그런가? 방향이 좀 이상하네. 아, 공 완전 나갔다. 두 개를 태웠어요. 여러분, 이 벽치기도 은근 힘들어요. 수비가 힘들다는 뜻이겠죠? 이제 공이 닳아가지고 잘 오지도 않는다. 이제 집에 가야 되나? 공이 이제 다 나갔으니까 집에 가기 전에 스윙 연습 좀만 하고 갈게요. 배드민턴 안 하는 날에는 이렇게 벽치기 하거나 집에서 그냥 근력 운동 하고 있어요. 원래는 헬스장 다녔는데 헬스를 한 4년 전부터 시작했거든요. 근데 요즘엔 안 가요. 뭔가 이제 헬스장 가서 웨이트 하면은 막 부위별로 운동하고 그러잖아요. 막 하체, 뭐 가슴, 팔, 어깨, 등 이런 식으로. 근데 뭔가 이제 헬스도 좀 제가 막 몸이 막 근육이 엄청 많고 우락부락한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뭔가 이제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겠어요. 그렇게 부위별로 나눠서 운동하는 게 그냥 좀 맨몸 전신 운동 위주로 집에서 턱걸이 하고 푸시업 하고 철봉에서 레그 레이즈 하고 그러고 있어요. 어, 씨. 이렇게 부러졌다. 아, 씨. 아, 보상 끝났는데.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아, 팔 아파.
집에서 근력 운동 하는 것도 이제 귀찮아가지고 근력 운동이 귀찮은 거예요. 뭔가 한 번에 빡 열심히 하는 것보다 거의 한 이틀에 한 번? 매일 정도로 그냥 일어나가지고 한 세트만 해요. 딱 한 세트. 일주일에 한 번씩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하느니 그냥 차라리 집에서 푸시업 턱걸이 더 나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사실 귀찮아서 그냥 안 해요. 근육을 더 크게 만들 필요성도 잘 모르겠고 굳이 약간 하체 운동도 제가 옛날에는 작년 영상만 보더라도 3대 운동 엄청 무겁게 들고 100kg 이상씩 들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딱 작년 한 5월 달부터 무릎 다치고 나서 연골이 좀 찢어졌어요. 살짝 찢어져가지고 막 심한 정도는 아닌데 막 이상하게 이렇게 무릎 굽히고 그 맨몸 상태에서 무릎 굽히는 건 괜찮은데 막 무게 짊어지고 앉았다 일어나고 막 하고 그러면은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 무릎이. 안 하기로 했어요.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 던질까 말까.
그래가지고 하체 운동은 그냥 웨이트로 안 하고 하체도 상체처럼 맨몸 운동으로 밸런스 보드 원반 사가지고 거기 위에 올라가서 뭐 한 발로 이렇게 데드리프트 하거나 스쿼트 하거나. 근데 무게 치는 것보다 균형 잡으면서 맨몸으로 하는 게 더 힘들던데요. 한번 해보세요. 제가 생각하기에 배드민턴은 약간 무게 많이 치고 그런 것보다 그런 식으로 밸런스 운동하는 게 훨씬 근력 운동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벽치기 하면서 혼자 떠드는 영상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